이 드라마는 파트 일에서의 감동과 스토리를 이어가면서 더욱 풍부하고 진정한 감정의 전개를 약속하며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게 됩니다. 천육백사십삼 년 소현세자의 부인인 강빈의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소현세자가 조선으로 이 차 귀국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번 귀국은 이전과는 다른 상황에서 일어납니다. 일 차 귀국 때와는 달리 소현세자는 청나라에서 세력을 확보한 상태에서 조선으로 돌아오게 되어 인조의 대신들과 소현세자, 강빈 사이에서 얽힌 복잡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장현은 길채의 집을 몰래 방문하게 되고 뜻밖의 길채가 혼인하지 않았음을 알게 됩니다. 이로써 둘의 관계가 다시 시작되며 이번에는 더 진실된 감정과 모습으로 서로에게 다가가며 사랑과 운명의 미묘한 교차점을 탐구하게 됩니다. 연인 파트 이는 파트 일 이후의 이야기를 다루며 시청자들의 의견을 반영하여 더욱 흥미진진한 스토리를 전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작진은 이번 파트에서 더 깊고 복잡한 캐릭터 간의 상호작용과 스릴 넘치는 전개로 팬들을 만족시킬 것으로 기대되고 있으며 촬영 계획을 발표한 것은 팬들에게 큰 기쁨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이번 파트에서는 더 많은 감동과 재미를 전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